제가 대면에서 강의를 할 때 앞에 나와서 한 분씩 발표를 해서 평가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마이크를 드는 자세를 보면 아, 저분이 노래 좋아하시는구나. 아, 저분이 연설 좋아하시는구나. 아, 지금 처음 나오셨구나 하는 부분들을 마이크를 잡는 방법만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대면 상황에서요. 약간 제가 재미있게 말씀을 드리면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 마이크를 이렇게 들지 않으십니다. <laughs> 각도를 이렇게 드시는 경우도 있고요. 랩하듯이 굉장히 가까이 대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 장르가 드러나도록 마이크를 드세요. 그래서 제가 모니터링 할 때 래퍼처럼 마이크 사용하시네요. 정말 랩을 좋아하셨던 분들, 가곡을 좋아하시네요. 그럼 정말 성악하셨던 분들, 마이크 사용 방법을 그 여실히 드러내는 방법들이 보였습니다. 비대면은 어떤가요? 마이크를 들고 하시는 경우가 많이 흔치는 않죠. 보통은 우리가 고정된 마이크를 사용하거나 이어셋을 쓰시거나 스마트폰 연결된 마이크를 사용해서 쓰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는 그냥 내장된 마이크를 활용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내장된 마이크를 활용할 때는 그냥 스피커를 켜듯이 켜서 말을 하면 소리가 전달되니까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없는데, 고정된 마이크, 스마트폰, 이어폰 마이크를 사용할 때는 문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 좀 긴장하거나 떨릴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요. 손을 움직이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좀 손을 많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되는데 잘 떠오르지가 않아서 자꾸 손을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되면 대면 상황에서는 그래도 뭔가 말을 이어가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음성으로만 소통을 하는 상황에서는 화면도 켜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히 소리로만 그 소통의 모든 걸 결정하는 순간이 옵니다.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요. 자꾸 바스락 바스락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질 좋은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연을 하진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뭔가 제스처를 하면서 본인이 떨리니까 스마트폰 이어폰을 이렇게 들고 바스락 바스락 만지시면서 습관처럼 말씀을 이어갔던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음성 회의에 들어와 있는 다른 분이 굉장히 성능 좋은 이어폰으로 듣고 계시면 바스락 소리가 그냥 소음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청력을 그 무리하게 줄 만큼 큰 소음으로 많이 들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를 사용할 때 내 목소리가 온전히 잘 전달되도록 하는 게 나의 작은 관심과 배려와 설정이 필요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스마트폰 이어폰을 사용하실 때는요. 제가 지금 마이크를 고정했거든요. 이렇게 옷깃에 고정한 것처럼 고정해 주십시오. 좋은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요즘 웬만한 마이크는 기본적인 성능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렴한 마이크든 가격이 높은 마이크든 약간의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음성적인 도구로 뭔가 일을 하셔야 되는 성우나 그런 일들이 아니라면 스마트폰 이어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고정만 하시면 됩니다. 옷깃에서 약간 띄어서 입에서 한 뼘 된 거리로 내 말이 잘 전달될 수 있는 거리와 각도를 유지시켜 주시면 좋고요. 고정된 마이크를 사용하실 때는 팟캐스트나 유튜브 들어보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요. 울리는 소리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장시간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만듭니다. 그래서 가급적 내 목소리가 울려서 나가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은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마이크들 중에서는 여러 가지의 형태로 기능을 구분해 놨습니다만 어렵게 느끼실 수 있으시니까요. 내 목소리가 전달되도록 노래하는 마이크보다는 보이스 스피치에 집중되어 있는 마이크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고정해서 사용하시고 고정되어 있는 쪽에 손을 만지시지 않는 게 좋죠. 우리가 웹캠으로 연결됐을 때는 가끔 마이크가 같이 화면에 잡히기 때문에 별도의 마이크를 사용하는구나 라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음성만 보일 때는 모든 소리로만 전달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팬데믹 상황에 갑자기 음성으로만 수업을 진행해야 되거나 음성 회의만 했을 때 여러 가지 오해를 사거나 분란이 생겼던 경우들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일을 줄이려면 소통의 본질은 내가 말하는 내용이 목소리를 통해서 잘 전달되는 것이잖아요. 전달될 수 있는 방해 요소들을 소거법처럼 없애나가시는 겁니다.